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, 저희 집에 가족이 생겼어요.
뭐야?
예, 얘거든요 여러분들. 얘요. 인사해. 장사야.
오, 이렇게 귀- 와, 오, 짱 귀엽다.
장사야.
어,
프렌치 불독이에요. 프렌치 불독. 프렌치 불독.
아니야, 그거 뭔데?
밥 먹자, 밥. 아이 귀여워. 천천히 먹으라, 천천히. 오, 놀랬어. 오, 놀랬어. 먹어, 먹어, 먹어. 라떼야. 라떼 일로 와. 똥 싸. 여기, 여기다, 그다 똥 싸면 안 돼. 아유. 그다 똥 싸면 안 되는데. 여기, 여기다, 여기다 싸야 되는데. 여기다 싸. 라떼 여기다 싸지. 라떼 여기다 싸야지. 왜 여기다 쌌어? 똥을 왜 여기다 쌌어? 어휴, 우리 아가 많이 사. 어휴, 멍청이. 여러분들, 저희 새 가족이 들어왔어요. 이름은 라떼고요. 견종은 프렌치 불독이에요. 이거 봐, 이거 봐. 이갈이 하느라 물어뜯는 거. 얘가 이 개월밖에 안 되는데 여러분들, 제가 반려동물을 이, 이십오 년 만에 처음 키워봐가지고 아직 미숙한 부분이 많은데 유튜브 댓글로 조언 같은 거 많이 주시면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제가 처음 키우는 거라, 이번에 아가를 처음 키우는 거라. 커트.